최근 안마의자 없는 가정이 없을 정도로 필수 건강 가전제품이 되었는데요. 뭉치고 경직된 근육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줘 그 인기가 갈수록 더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만만치 않고 무겁고 큰 부피로 선뜻 집에 놓기가 망설여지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가성비 좋고 신혼집 자취방 같이 대형 안마의자를 놓기 부담되는 공간에도 잘 어울리는 미니 안마의자를 추천드립니다. 다섯 개의 추천 제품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위입니다.
오 위는 파나소닉 안마의자 방문 설치 이피엠에이오입니다. 영 점 칠구 제곱미터 최소한의 공간만 있으면 설치 가능한 컴팩트한 사이즈와 편리한 이동을 위한 보조 바퀴로 원하는 설치 공간으로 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인체공학적인 에스엘형 입체 프레임 적용으로 어깨부터 종아리까지 온몸의 곡선을 따라 마사지하며 어깨, 등, 허리, 엉덩이, 허벅지까지 신체 각 부분을 세심하게 마사지합니다. 아기처럼 편안한 수면을 취할 수 있는 스윙 모드가 내장되어 백이십오 도에서 백오십오 도의 스윙을 유지하며 십사 초 안에 앞뒤로의 스윙을 통해 깊은 수면을 유도합니다. 무중력 체감 모드로 전신 무게의 압력이 평평하게 분포되어 압력을 줄여 가볍고 쾌적한 마사지를 즐길 수 있습니다. 현재 별점 사 점 오 점에 팔 퍼센트 할인하여 백오십삼만 구천삼백삼십 원에 판매 중입니다.
사 위입니다.
사 위는 바디프랜드 아미고 안마의자 방문 설치 비에프엑스 이천입니다. 컴팩트한 사이즈로 좁은 공간에서도 깔끔하고 간결하게 연출이 가능해 신혼집, 자취방같이 대형 안마의자를 놓기 다소 부담되는 공간에도 잘 어우러지는 소형 안마의자입니다. S프레임으로 목부터 허리까지 신체에 밀착하여 굴곡진 부분을 빠짐없이 마사지하고 L프레임으로 허리부터 엉덩이까지 부드럽게 연결되어 빈틈없이 마사지가 가능합니다. 사용자의 어깨와 목 등 허리 엉덩이에 맞게 마사지볼이 상하 이동 가능하고 강력한 에어쿠션이 허리와 골반을 감싸 시원한 안마를 선사합니다. reclining 각도 조절 시 다리 높이에 따라 등판 각도가 알맞은 각도로 자동 조절되어 간단한 조작으로 편안한 자세를 취할 수 있습니다. 현재 별점 오 점 만점에 삼 퍼센트 할인하여 백이십삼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삼 위입니다.
삼 위는 웰모아 트윈뮤 미니 안마의자 방문 설치 에이치씨더블유 오천입니다. 무중력 상태와 같은 각도로 최대한 밀착되는 reclining으로 편안한 자세에서 최상의 마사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에스엘 프레임은 목부터 허벅지까지 빈틈없이 마사지가 가능하고 네 개의 마사지볼은 목부터 허벅지까지 시원하고 강력한 마사지를 선사합니다. 고주파 에어셀로 골반 부위를 꽉 잡아주어 밸런스 마사지를 받을 수 있고 종아리 부위도 꽉 잡아주어 종아리와 발목의 피로를 풀어줍니다. 마사지볼에서 나오는 주무름볼 온열 테라피로 마사지를 받을 때 몸에 닿아 포근함과 릴렉스한 마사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별점 사 점 오 점에 칠십이만 구천육백 원에 판매 중입니다.
이 위입니다.
이 위는 리쏘 엘에스 이천구백 벨라 슬림 안마의자입니다. 상반신을 섬세하고 시원하게 마사지하며 인체의 체형을 고려하여 설계에 정확하고 입체적인 마사지를 구현했으며 목과 어깨, 등과 허리를 지나 엉덩이까지 다양한 마사지를 제공합니다. L타입 프레임으로 마사지볼이 목부터 엉덩이까지 내려와 더욱 넓은 범위의 마사지를 제공하며 빈틈없이 감기는 마사지감을 제공합니다. 에어 마사지 기능으로 틀어진 골반을 모아주고 종아리를 압박해줍니다. 등 부분의 온열 기능으로 근육을 풀어주고 따뜻한 마사지를 받을 수 있으며 무중력 모드로 최적의 체중 분산을 통해 가장 편한 자세로 최상의 마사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일반 안마의자의 반가격으로 가성비 좋은 안마의자입니다. 현재 별점 오 점 만점에 칠십일만 천 원에 판매 중입니다.
일 위입니다.
일 위는 누하스 뉴클래식 안마의자 방문 설치 엔 공공공삼 에이치입니다. 타사 대비 마이너스 칠십오 퍼센트 가벼운 무게로 혼자서도 쉽게 옮기고 어디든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손으로 하는 듯한 섬세한 마사지 볼이 부드럽게 몸을 이완시키고 백사에서 백구 도 각도로 넘어가는 reclining 기능이 최적의 편안함을 줍니다. 척추 라인을 따라 설계된 에스엘 프레임이 목부터 엉덩이까지 퍼펙트한 맞춤형 마사지를 구현합니다. 어깨 높이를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조절하고 목과 어깨의 위치를 사용자의 체형에 맞게 조정하여 맞춤형 마사지를 구현합니다. 에어 마사지 기능을 통해 허리, 골반에 뭉친 근육을 부드럽고 강한 이 단계의 압으로 시원하게 피로를 풀어줄 수 있습니다. 삼 단계 조절 가능한 온열 모드로 뭉친 근육을 풀어주며 몸을 이완시켜 더욱 깊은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현재 별점 오 점 만점에 이 퍼센트 할인하여 이백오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